이거는, 야, 이건 진짜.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잡다한 월드컵으로 돌아왔느냐, 바로 고전게임 이상형 월드컵을 갖고 왔습니다. 뭐 피씨 버전의 고전 게임이다 보니까 과거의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우리의 삼팔육 시대, 사팔육, 그리고 뛰어넘어서 펜티엄 시대까지 전부 다 현대까지 최고의 피씨 게임을 찾는 고전게임 이상형 월드컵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게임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삼십이 강 더 킹 오브 파이터즈 대 지티에이 투. 이거는 좀, 어, 할 말이 많은데, 이게 또 구십오 대는 또 이게 킹오파에도 팀 있잖아. 구십오 대 이거 오 이런 게 있었다고. 이게 피하는 거 좀 많이 먹고, 킹오파는 또 구십오 대부터 팀을 커스텀 팀이 있었단 말이야. 커스텀 팀이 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혁기적이었고 오락실에서 진짜 돈 뺏기로 유명한 그런 게임이었어요. 지티에이 투 이것 때문에 진짜 모든 만성 근원의 악 범죄들이 굉장히 많았어. 지티에이 투가 그때까지만 해도 컴퓨터 좋은 게 없었거든. 근데 이때부터 자동차 세비는 게임으로 굉장히 많은 유행을 타기 시작했고 전설의 시작이었지. 그래서 저는 그래도 지티에이 투보다는 킹오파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킹오파로 했습니다. 자, 포켓몬, 아, 필요 없고, 포켓몬은 관, 관심이 없어. 철권. 철권으로 풍신 세 번 못 때리면은, 어, 그건 사람 새끼 아니라는 평을 많이 들었던 그런 철권이기 때문에 어디 감히 철권 앞에서 포켓몬이 그냥 풍신류 한 방에 그냥 피카츄 나가 떨어지죠? 이쪽 전기보다 이쪽 전기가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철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포켓몬이 많냐. 포켓몬 관심도 없어요. 롤러코스터 타이쿤 투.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명목상 놀이공원을 만드는 게임이라고 하지만 놀이공원을 거의 뭐 사람 죽이는 용도로 만든 그런 게임입니다. 정말 악의적인 게임. 그 손님 한 명 데렸다가, 감사합니다. 그 놀이기구 한 명 태워놓고 내리게 못하게 만드는 아주 정말 극악, 극악 같은, 정말 사탄도 이런 사탄이 없는 게임이 있어요. 타다가 퓨 가다가 그냥 떨어져 죽어. 어, 사람 죽이는데 정말 천부적인 소재, 소, 아니, 소재 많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한다는 그 사이코 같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는 롤러코스터 타이쿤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크래프트 쓰리 대 디아블로 원. 야, 이거는, 야, 이건 진짜, 이건 진짜 결승전이야. 이건, 이건 진짜 결승전이야. 두 블리자드 게임의 삼십이 강전, 브라질과 잉글랜드의 경기. 워크래프트 쓰리는 제 인생을 갈아 넣었던 게임입니다. 그리고 디아블로 원은 정말 딥 다크 게임의 대명사인. 이건 진짜 고르기 힘들거든. 아, 워크래프트 쓰리 같은 경우에도 이 레인 오브 카오스 같은 경우에 이제 아서스 시리즈 전에 쓰랄의 연대기를 다루던 그런 게임이고, 디아블로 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전설의 시작이죠. 어, 전설의 시작이고, 정말 이때까지만 해도 디아블로 원이 진짜 딥 다크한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디아블로 하다가 오줌 지릴 뻔한 적 되게 많았습니다. 너무나도 무서웠기 때문에. 근데 저는 플레이 시간, 예, 둘 다 스토리 다 알고 있어요. 이 둘 다 스토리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제가 블리자드 빠로서 정말 고르기 힘든데, 그래도 플레이 시간, 플레이 시간 따지면 워크래프트 쓰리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워크 쓰리로. 얘네를 여기서 나올 게 아닌데. 아, 세기의 매치, 걔 빅매치, 진짜 빅매치. 스타크래프트 대 커맨드 앤 컨커. 거의 뭐 현대판 메시 대 호날두. 진짜로. 이거는 싸우, 이게 뭐 누가 더 세다 이게 아니고 항상 비교를 당했던, 진짜 둘이서 비교를 했던, 진짜 처음으로 전략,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이라는 그 장르가 나오면서 스타크래프트랑 커맨드 앤 컨커 이게 쌍두마차였거든요. 당연히 지금은 스타크래프트가 훨씬 우위에 있지만 커맨드 앤 컨커도 굉장히 괜찮았었어요. 그때 막 커맨드 앤 컨커 먼저 나와갖고 아빠 노트북으로 커맨드 앤 컨커 깔아가지고 노트북 아버지 노트북 날아간 적도 있어. <laughs> 그래서 등짝 스매시 좀 열애 시간 좀 맞았는데, 그래도 커맨드 앤 컨커가 스타크래프트에 비빌 건 아니거든. 대한민국 사람은 스타크래프트 안 해본 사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대 워크래프트. 이거는 조금 그런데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는 진짜 저랑 동갑이에요. 저 제 친구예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는 저랑 동갑이고, 어, 제 진짜 닌텐도 게임의 그 전, 진짜 내 전, of the 전설의 시작. 근데 워크래프트는 저는 너무나도 좋아하거든요. 워크래프트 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둠의 문을 넘어온 그 오크들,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저 아제로스로 넘어온 오크들의 침략에 대해서 이제 대항하는 내용인데, 정말 워크래프트도 스토리가 너무 미쳤거든? 근데 너무 옛날 작품과 워크래프트 투를 비교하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까 전에 이미 워크래프트 쓰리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레전드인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예, 꽃 먹으면 강해지는 불꽃 남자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로 하게. 젤다 꺼져. 닥스랄 젤다 꺼져. 알카노이드 대, 이거는 좀 할 얘기가 많아요. 일단 포트리스부터 얘기를 하자면, 제 중, 팔로우 감사합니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고등, 중학교 때일 거예요. 아마 중학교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예, 중학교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인데, 그때 정말 열심히 했고 스타크래프트의 아성을 뛰어넘을 뻔했던 포트리스거든요. 여러분 다 아시죠? 인민탱, 어? 캐논탱, 빨콩전, 더블, 더블 빨콩전, 어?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했었고, 한때 스타크래프트를 무너뜨릴 뻔한 정말 국산 게임의 희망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포트리스가 망했죠. 지금 뭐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어, 그때는 굉장했었고, 알카노이드는요, 이거는 제 누나랑 정말 많이 싸웠던 게임입니다. 이거 알카노이드 아시는 분, 씹고수 분들은 여기, 여기 가생이에다 구멍 이렇게 뚫어갖고 여기로 딱 튕겨갖고 딱딱딱딱딱딱 들어가서 여기로 땅땅땅땅땅땅땅, 이게 십고수 플레이였어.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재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밀어 보내갖고 여기서 땅땅땅땅 반사로만 이거 다, 다 깨, 깨주면서 딱 내려오는 그런 게 진정한 고수 플레이였단 말이지. 그래서 저는 좀 더 추억, 추억을 좀 더 따지고 보면 저는 알카노이드로, 알카노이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모르는, 요새 잼민이들은 모르는 록맨. 이것도 좀 이게 또 case by case거든, 케이스. 이게 저 퀘이크 같은 게임은 별로 안 좋아해요. 좀 뭐랄까 좀 징그럽고 좀 에프피에스적인 느낌이고, 퀘이크 같은 거나 뭐 둠 이런 거 하다 보면 좀 아, 뭐랄까 되게 좀 그래. 어 지금 지, 록맨, 록맨 이게 하다 보면 혈압 오르거든요. 진짜 개혈압 올라 진짜. 근데 이 록맨이 진짜 지금 와서 이게 재평가되는 게 진짜 하드코어 게임. 진짜 요새 뭐 로그라이트 게임에 깃방맹이 때리는 어? 그 정도의 난이도를 갖고 있는 록맨이란 말이야. 그래서 저는 추억도 있고 옛날에 이제 세가 새턴 할 때 록맨 포부터 이제 되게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예, 저는 록맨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케이드 테트리스 대 스트리트 파이터. 요거 요거 있잖아. 아케이드 노래 모르시는 분들 어 없을 거야. 근데 요새 친구들 이제 이십 대, 이십 대 중반 그리고 어 그 전에 이제 잼민이들 학생들 이분들은 다 오락실에서나 오락실에서 못 볼 거야. 다 피씨로만 봤을 거야. 뭐 영상으로 참고로 했거나 오락실에 있는 거 보기 힘들 거야. 이게 근데 오락실 게임이에요. 정말 놀랍겠지만 아케이드 테트리스가 원래 피씨방, 아니 피씨 버전이 아니고 오락실에 있었어요. 오락실에 있었던 거 보기가 진짜 힘들었어. 근데 우리 때는 오락실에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가성비죠. 백 원으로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는 가성비 게임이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스트리트 파이터. 이거는 할 일이 너무 많, 할 얘기가 너무 많아. 이 스트리트 파이터가 거의 뭐 대전 액션 게임의 획을 그었죠. 뭐 킹오파, 뭐 철권 다 필요 없어. 얘네가 최초야. 거의 뭐 대전 액션 게임의 어, 시발점이 된. 이게 류가 원래 오리지널 주인공 캐릭터고 북미판을 겨냥해서 류의 짱처럼 만든 이 노랑머리가 어, 켄인데 이게 진짜 오락실이자 휩쓸었거든. 그 피씨방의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온 게 스타크래프트였다면 오락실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만든 건 스트리트 파이터가 맞습니다. 제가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 때문에 진짜 이거 한 판 해보기 위해서 막 오락실 가려고 해운대에서 저 밑에 달맞이고개, 저 위에 달맞이고개에서 오락실 한번 가려고 막 그 해운대 바닷가까지 거의 뭐 뛰어서 십오 분 걸린데 그때 젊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십오 분 거리를 맨날 뛰어 올라갔어요. 천 원 받아갖고 내려가갖고 십오 분, 뭐 십, 십 분 만에 다 쓰고 십오 분 동안 뛰어 올라가. 달맞이 고개를 헥헥거리면서 뛰어서 올라가. 그리고 천 원 받아갖고 뛰어 내려가. 십 분 뒤에 다 쓰고 또 올라가. 이걸 반복했다니까 내 사촌 형이랑. 그 정도로 마약성, 중독성이 있었던 게임이에요. 아도겟, 월요겟, 왔다따뚜겟. 이건 기, 기본 국물 아닙니까? 이거는 장난 아니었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스트리트 파이터가 좀 더 기념비적이고 제 취향에 맞기 때문에 스트리트 파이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팀 포트리스 대 메탈 슬러그. 약간 이미지는 비슷하지만 갭이 크죠. 팀 포트리스보다는 무조건 메탈 슬러그라고 봅니다. 헤비 머신건. 그리고 요거 하다 보면 또 이게 에스엔케이에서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그 가끔씩 이제 노예분들이 이게 풀어주다 보면 보너스로 이제 장풍 쏘는 노예가 있어. 그만큼 메탈 슬러그가 좀 스토리적으로도 굉장히 완성된 게임이에요. 스토리가 굉장히 짱짱하고 스토리보드가 되게 대단합니다. 근데 에스엔케이가 이제 몰락을 하면서 어, 메탈 슬러그가 지금 존망한 상황인데 지금 옛날 그 메탈 슬러그 쓰리까지만 해도 굉장히 탄탄했었거든. 메탈 슬러그를 굉장히 좋아하고 옛날에 돼지 저금통 까가지고 그 돈빨로 엔딩 보고 그랬던 게임이에요. 꽤 있던데. 그래서 저는 메탈 슬러그 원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왔네, 악마의 게임. 에프엠 일자가 없다는 진짜 악마의 게임. 이름은 문명이라 읽지만 완전 타임머신 게임. 나도 이거 경험해봤어. 문명하다가 내가 이틀 밤을 새버린 적이 있어. 한 턴만 한 턴만 하다가 해가 뜨고 해가 져. 진짜. 아니, 거짓말이 아니야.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한 번 잡으면 뭐, 자리를 못 떠. 진짜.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돼. 자, 문명하셨습니다라는 명언이 나올 정도로. 그리고 저 뭐지? 다이아몬드를 주면은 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그 미친 패왕 간디, 어, 그런 것처럼 엄청난 밈을 갖고 있는 문명이고, 포켓몬은 어, 모르겠습니다. 네. 포켓몬은 관심이 없어요. 다음 스트라이커즈, 어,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천구백사십오도 오락실이 굉장히 많았죠. 천구백사십오. 테두리 봐라. 야, 옛날에 초등학교 때 갖고 있을 때 세가 새턴 있다 그러면은 개쩔었는데. 그게 하프라이프. 어, 빠루 하나에 모든 걸 다 조져버릴 수 있다는 하프라이프. 저는 근데 탄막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어, 탄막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탄막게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파괴적이고 좀 더 한국어 친화적인 하프라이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 인베이더 대 별의 커비. 이 스페이스세요? 진짜 씨발. 내가 그 외할아버지가 옛날에 그 나 어렸을 때 초등학생도 아니었어. 진짜 어렸을 때 그 강원도에서 컴퓨터 학원을 운영하셨어요. 컴퓨터 학원 원장님이셨어. 그때는 컴퓨터 학원이 되게 뭔가 획기적이고 되게 뭐지 진보적인 학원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깔려있던 게 이게 스페이스 인베이더야. 진짜 완초 고전 게임. 저 때까지만 해도 진짜 대단한 거였어. 게임 정도. 여기 뒤에 숨어서 뿅뿅거리면서 얘네 공격하는 거 여기 방어막 뒤에 싸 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 존버하다 보면은 다음 판 넘어가면 이게 복구가 안 돼. 어, 그래서 빨리 깨야 되는, 어, 좀 약간 타임 어택적인 요소도 있었던, 어, 나름 정말 게임적으로는 굉장히 획, 좀 획기적이면서도 굉장히 좀 긴장감도 있었던 그런 게임으로 기억하고, 다리 별의 커비 뭐 말해 뭐합니까? 요새 뭐 친구 먹어갖고 막, 어? 친구 하자고 꼬셔놓고 잡아먹는 그런 미친 게임이죠. 그래서 저는 좀 약간 기념비적으로는 어, 스페이스 인베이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둠 대 지티에이 쓰리. 와, 이거 둘의 이 감수성, 감수성 대결. 지티에이 쓰리를 접근해서 브이에스 붙이려면은 누가 더 패륜적이고 누가 더 잔인하고 누가 더 법적으로 문제가 없었나가 붙게 됩니다. 두 굉장히 잔인하죠. 막 여기 압정 꽂아갖고 이렇게 주택 날려가 사람 죽이고 막 애들 막 에어리 막 찢어주고 낭자하고 그런데 사이코적이진 않아. 자긴 한데. 근데 지티에이는 쓰리는 그냥 사이코야. 지나가는 차 세워갖고 사람 때려 내 차 뿌려갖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 인도 쳐박고 정말 촉 필요하다. 아, 촉보법이 아니지. <laughs> 미시법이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어, 게임이긴 한데 어 글쎄요. 둘 다 범죄적이고 어 좀 약간 이게 게임 문제가 좀 많은 게임이거든. 지티에이 쓰리가 어떻게 되면 기본 베이스가 범죄 예, 그런 게임이라서 저는 획기적인 거다면 그랜드 시프트 오토고 둠인데 저는 에프피에스를 별로 안 좋아하고 둠같이 좀 어렵고 어려 좀 뺑뺑 돌면서 좀 토 나오고 같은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지티에이 쓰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laughs> 야, 이거는 음... 세가의 간판 스타 소닉이냐. 어, 이거 팩맨도 진짜 옛날 게임이고 굉장히 히트한 게임입니다. 팩맨 하다가 갑자기 뭐 큰 거 먹으면 갑자기 공수가 이 빨간의 유령 애들이 얘 팩맨을 쫓아다니다가 요 큰 걸 먹으면 갑자기 공수가 바뀌어서 팩맨이 얘를 먹어. 어, 그런 것처럼 뭔가 뭐랄까 한 방이 있고 역전, 역전 시나리오가 가능하게 만든 그런 팩맨이고, 소닉 더 헤지호그 이거는 할 말이 많은데 옛날에 정말 내가 소닉을 잘 못 해봤어. 소닉을 잘 못 해봤는데 왜냐면 집에 그, 그 쓰리디 뭐 얼라이브라고 하죠. 그 얼라이브 게임기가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맨날 여러분들 내 방송 보다 보면 주양 쇼핑 돈가스 얘기 많이 나오잖아. 주양 쇼핑 돈가스. 주양 쇼핑에 파는 데가 있어요. 그 게임기, 게임기 파는데. 게임기 파는 데 가면 이제 게임기 켜놓고 오프닝만 계속 틀어주는 그런, 어디 게임장 가면 다 그렇잖아. 오프닝만 계속 게임은 하지 않는데 플레이랑 오프닝만 계속 나오잖아. 그 홍보하려고. 그것만 소닉만 한 하루야. 그것만 계속 한 오십 번은 보는 것 같아. 어. 너무 하고 그 어렸을 땐 게임을 너무 하고 싶은데 집엔 게임기가 없었고 너무 어렸을 때는 그래서 소닉만 맨날 이렇게 쳐다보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름 소닉에 대한 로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닉 더 헤지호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강전 워크래프트 쓰리 대 소닉 더 헤지호그. 이거는 소닉이 워크래프트에 비빈다? 아, 이건 저한테는 아닌 것 같아요. 두 레전드의 만남이긴 하고 세가 대 블리자드의 싸움이긴 한데 이건 뭐 당연히 워크래프트라고 어, 워크래프트로 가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이건 이건 말도 안 되지. 음. 아유, 롤코가 어디 감히. 지티에이 쓰리 대 마리오 브라더스. 저한테는 솔직히 마리오 브라더스가 좀 더 추억이거든요. 어렸을 때 마리오 시리즈 막 그 다음에 이제 공중으로 넘어가서 그 막 그 쿠퍼 안 잡고 넘어가면은 이제 하수도 이렇게 있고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바로 가는 그 치트키 같은 거 있었잖아. 되게 빨리 갈 수 있는데 거기 넘기면 내가 못 깼어, 마리오를. 어렸을 때는 되게 컨트롤이 안 되고 피지컬이 안 됐나 봐. 그래서 그 <laughs> 그 다음 판부터는 못 깨겠더라고. 그래서 맨날 도전하는데 피가 없어서 맨날 못 깼던 적이 있어, 어렸을 때. 그랬는데 솔직히 굉장히 좋은 게임이긴 하지만 뭔가 약간 모드 떡칠하면서 이제 모드로만 생각해서 저는 그래도 추억이 있고 열심히 했었던 마리오 브라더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권 대 하프라이프, 이건 아니지 않나. 하프라이프보다는 저는 철권이 좀 더, 어, 좀 더 이게 맞지 않나. 알카노이드 대 록맨. 이게 일 년 차이라는 게 믿어지십니까? 알카노이드 팔십육 년생, 록맨 팔십칠 년생. 록맨 같은 경우에도 시리즈가 지금도 나오고 있지 않나? 지금은 이제 마하, 마하나인인가? 그거 나오면서 록맨이 더 이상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록맨 시리즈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정말 재밌게 했던 그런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저는 록맨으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대 메탈 슬러그. 아까 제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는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저의 십 년의 인생이 갈린 게임이에요. 진짜 와우는 제 인생을 때려넣은 게임입니다. 정말 막 진짜 호드의 일원으로서, 어, 얼라만 보면 침을 뱉고, 어, 그때부터 정치라는 걸 알게 됐고, 소속감이란 걸 알게 됐고, 어, 공부 열심히 안 해서 뭐 도적, 사냥꾼 이런 천한 직업을 가지면 사람 구실 못 받는다라는 걸 알려준 게임. 그리고 예의가 없으면은 어디에도 취업을 못한다라는 걸 알려준, 정말 사회를 알려준 와우기 때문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을 가져야 돼. 두 전설의 싸움, 스트리트 파이터 대 스타크래프트. 이건 좀 아재력이 센 쪽이냐 아재력이 좀 덜한 쪽이냐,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비교를 이렇게 하고 싶어요. 스트리트 파이터 프로게이머가 존재하죠. 근데 스트리트 파이터 프로게이머가 누구 있습니까? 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누구 있습니까? 스파. 기억 안 나죠. 하지만 우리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임요환, 홍진호, 그리고 뭐 박정석, 강민, 이윤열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 우리 세대에서 가장 이름을 알았던, 저는 스타크래프트 쪽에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어, 스타크래프트 e스포츠를, e스포츠를 캐리한 그 게임으로서 스타크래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강전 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대 문명포. 야, 이거는 구수한 정말 잘 차려진 한정식이냐 아니면 마약 떡볶이냐의 싸움이에요. 이건 진짜 맨날 처먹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먹을 것이냐, 아니면 정말 자극적이고 정말 정-, 항상 자극적인 끊을 수 없는 그 마약 같은 문명이냐, 이거의 싸움이거든. 플레이 타임으로만 따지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문명은 너무나도 자극적이에요. 이거 잡으면 진짜 회사 때려쳐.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잡으면은 진짜 마약이야. 잠 안 자 이거. 해 뜨는 거 무조건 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문명을 몇 년 하라고는 난 못할 것 같거든.
아니 아니야. 난 문명을 매일같이 게임할 거면은 문명을 맨날 하고 한다 그러면 난 문명 못하겠어. 바우는 매일 할 수밖에 없어. 어찌됐든 간에. 그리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딱 정확하게 오늘 이 큐가 끝나면 솔직히 딱, 딱 없어요. 어, 그래서 딱 다른 캐릭터를 키우고 다른 캐릭터를 하게 하는데, 솔직히 뭐, 뭐랄까, 가성비적으로 따지면 문명 포고, 뭔가 장엄한 그 더 세, 더 서사시 같은 걸로 따지면 월드 오브, 근데 저는 좀 더 와우 쪽이기 때문에, 와우저였기 때문에, 불 때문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크래프트 쓰리 대 록맨 원. 아, 그건 아니지. 워크 쓰리. 철권 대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 이것도 또 맹목적이긴 합니다. 철권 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쓰리거나 태그 토너먼트였으면 얘기가 달랐을 거야. 철권 원이야. 철권 원 솔직히 뭐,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뭐 주먹, 발, 뭐 기술 나가는 그냥 붕권 한 방에 모든 걸 끝냈던 게임이에요. 솔직히 기술이란 그런 개념이 잘 없었어. 뭐 철권 쓰리나 철권 태그 토너먼트 이런 거였으면은 무조건 이쪽이었을 텐데, 철권 원은 좀 뭐랄까 좀 달, 들 깎아진 그런 게임이었단 말이야. 솔직히 아류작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지. 근데 스타크래프트 원은 지금도 대한민국의 국민 민속놀이로 지금 채택이 되어 있고 아직도 활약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킹오파 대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킹오파에서 굉장히 많은 유행어가 나왔죠. 과소비가 원인이다. 우리 집 불났다. 많이 달어. 이런 것처럼 굉장히 뭐 말도 안 되는 콩글리시를 많이 만들어놨던, 그리고 오락실에서 백 원 하나로 루갈 한번 고르겠다고, 어 아저씨 그거 어떻게 그 루갈 고르는 거 해드릴까요? 이래놓고서 띡띡 했다 루갈 안 골라지면 존나 빤스런, 어, 그런 기억도 있고, 굉장히 오락실에서 그 두 개가 있었던 적은 없었지. 한 두 개 이상은 항상 있었던 킹오파였기 때문에 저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보다는 킹오파가 좀 더 오락실적으로 하드 캐리 안 찢어지는 거. 맞아 맞아. 랑 유리가 또 기술로 잡으면 옷이 팡 터지는 그런 이펙트가 있어. 그래서 유리랑 마이 고른 상대는 무조건 기술로 잡았. 어, 그런 게임이, 그런 게임이었죠. 굉장히 뭔가 현실 고증 잘 돼 있는 정말 갓게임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맨날 이, 맨날 쿠페 맨날 잡혀가는 피치공주도 좀 이상하고, 어, 피치공주가 되게 빡대가리인가? 이런 생각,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쿠파가 뭔가 매력이 있어서 맨날 잡혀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킹오파로 바로 사 강전 킹오파 대 스타. 어. 자, 이렇게 보면은, 음, 킹오파도 유명하신 분들 많이, 뭐, 케이님이라든지 샌드백, 맞다, 샌드백님도 롤큐 오셨어. 샌드백님도 롤큐 오셨더라. 아무튼, 킹오파는 뭐, 지금도 뭐, 방송하고, 스타도 지금도 뭐, 방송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컨텐츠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래도 아무리 뭐, 그래도 킹오파랑 스타랑 비비는 거 아니지 않냐. 시라누이 마이보다는 우리 캐리건 누님이 좀 더 새끈빠끈하지 않나. 아, 개인적인 사심이 들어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야, 촌철살인 아니냐 이거? 촌철살인인데? 워크래프트가 이어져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되는 건데, 아, 음, 어렵다. 내 인생에서 가장 많은 플레이 시간을 갈아넣은 워크래프트냐, 아니면 가장 긴 시간을 즐겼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냐, 이건데, 아, 진짜 어렵다. 벌써부터 이게, 벌써는 아니지, 사 강 이렇게 잡힐 거란 몰랐는데, 아, 저는 그래도 워크래프트 쓰리도 재밌게 했고 월드 와우도 재밌게 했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그래도 둘 중 하나 올라가야 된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기의 대결, 형이냐 두 블리자드의 집안 싸움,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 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 결국은 집안 싸움 되네. 일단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제 인생을 갈아넣은 게임이고 지금도 스토리를 찾아보고 지금도 소설책을 봅니다. 그만큼 정말 뭐 소설책도 재밌게 재밌게 보고 막 관련 만화 그리고 뭐 애니메이션 그리고 지금 뭐 와우를 지금 하고 있진 않지만 와우를 지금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와우 이제 새로운 확장팩 같은 거 나오면 시네마틱 같은 거 꼭 챙겨보는 편이에요. 아직도 제 안에는 호드의 피가 어, <laughs> 흘러 넘치기 때문에 저는 스타보다는 와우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포도호 록타오가 좋아요. 과연 오늘을 자, 일단 고전게임 이상형 월드컵은 우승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랭킹 볼까요? 랭킹? 과연 아, 우리가 제대로 간 게 맞네. 어, 우리가 제대로 간 게 맞네. 스타가 일 등이네요. 거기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이 등, 슈퍼마리오 브라더스가 삼 위라. 오, 슈퍼마리오가 삼 등? 야, 포켓몬 골드 실버가 이 정도로 인기가 많아? 네. 거기에 스트리트 파이터, 워크래프트 칠 위라고? 어, 조금 이해가 안 되지만 디아블로가 너무 일찍 떨어진 게, 디아블로가 너무 많이 떨어진, 빨리 떨어진 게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디아블로가 만약에 나왔었어, 나왔고 스타크래프트 대 디아블로 나왔으면 난 무조건 디아블로였을 거야, 솔직히. 뭐, 똑, 똑같은 블리자드 싸움이었겠지만 디아블로가 분명히 결승전에 갈 수 있었지만 이게 또 워크래프트랑 딱 붙는 바람에 어, 조금 아쉽네요. 디아블로가 굉장히 재밌네요. 자, 아무튼 오늘 월드컵 고전게임 월드컵 우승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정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